설이, 우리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.
네.
뭐 할 것 같아요?
뭐 놀 것 같아요.
뭐 놀 것 같아요? 오늘은 바로바로 사탕 만들기!
사탕 이걸로 만들어요?
네!
사탕, 무슨 맛 사탕을 만들 거예요?
그거 맛있는 맛 사탕이요.
어떤 맛인지 얘기해 주세요.
그거 가루 콕 찍어보면 무슨 맛인지 알 거예요. 눌러봐요. 어때요, 느낌이?
무슨 소리가 나요.
무슨 소리? 오!
딸랑 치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그럼 이제 손 닦고 이걸로 사탕 만들어 볼까요?
근데 여기 무슨 글씨 써 있는데요?
네, 자일리톨이라고 써있어요.
그 아기들 먹는 거라고 써 있어요. 보세요.
아니에요.
보세요. 여기 아기 한 명 있어요. 보세요.
이게 아이가 먹는 거래요? 아, 치카치카 한 다음에 먹어도 된대요, 이 사탕은.
솔직히 안 해도 먹어도 된대요.
네, 치카치카 안 해도 먹어도 돼요.
근데 저 이 썩었어요.
이 썩었어요?
보세요.
아, 이 안 썩고, 소리 아빠가 그냥 치과 가서 치카치카 한번 하라던데?
왜요?